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그 이 경전에서 어, 자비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불교는 자비문중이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대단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그 자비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떠어떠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근거와 기준을 우리가 어, 정확히 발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 경전에서는 어, 자세하게 이러한 기준들을 제시해주고 방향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 이러한 부분을 어, 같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처님께서는 먼저 능력 있고 정직하고 바르며 말씨는 상냥하고 부드러우며 잘난 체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구절을 한번 같이 음미를 해봅시다. 우리는 열심히 살고 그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지만은 어, 우리 내부에 가지고 있는 허황된 심리의 영향으로 어, 게으르게 살고 또 남을 속이는 일에 대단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대부분 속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겉으론가 무엇인가를 티를 내려고 합니다. 일종의 잘, 잘난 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이 조금 발전하면 사기꾼이 되는 것이죠. 에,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정직함과 사기를 편갈라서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자라면서 마음의 자세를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소한 것에서 어, 실제적으로 보면 모든 큰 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분 가운데에서도 한 분이 어, 겉에 그 옷에 대해서 대단히 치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이렇게 그 수행 납자가 그 승복이나 또 기타 그 외 출입복에 그렇게 신경을 쓰냐, 그냥 적당히 입고 다녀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니까 어, 그게 아니라고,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게 겉으로 많이 판단하기 때문에 아주 그냥 그 깨끗하고 그리고 좀 좋은 옷을 입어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곁들인 얘기가 뭐냐면, 자기는 속으로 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겉으로라도 좀 번듯하게 보여야지 그나마 사람들이 좀 이렇게 예우를 해준다라고 하는, 예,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떻든지 간에 무엇인가 내부적으로 채워져 있지 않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겉에, 어, 이렇게 치장하게 되는, 예, 그러한 그 경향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또 많이 경계를 또 해야 되겠죠. 자, 또 우리는 버드나무처럼은 아니더라도 친절하고 부드럽게 또 이웃을 대해야 합니다. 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고목나무처럼 뻣뻣한 나무떼기 하나가 걸어가는 듯한 그런 인상을 많이 받습니다. 어, 이 그 나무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 마음의 자비가 메말라서 즉 건조해져 버렸기 때문에 어떠한 자비도 고갈돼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는 고목나무 하나가 지나가는 듯한 그런 인상을 가진 목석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 아니라 충만된 자비의 물줄기를 갖고 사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이런 의미에서 이 제가 어, 지금 읽었던 첫 번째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송은 에, 우리가 내부적으로 어, 충만된 어떤 그 수양을 갖춤과 동시에 겉으로는 대단히 부드럽고 상냥한 에, 그런 어, 자비의 물줄기를 갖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길을 보여주신 에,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에, 구절을 음미하겠습니다. 만족할 줄을 알고 기르기 쉽고 잡일을 줄이고 생활도 또한 간소하게 하며 모든 감각이 안정되고 총명하여 마음이 성내지 않으며 남의 집에 가서도 탐욕을 부리지 않는다. 예, 이러한 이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진정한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자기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어떠한 업무를 하다 보면 자기 능력보다도 더 많은 일을 할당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받을 당시에는 윗사람에게 아주 좋게 보이고 점수를 많이 딸지는 모르지만 뒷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좋지 않은 인상과 관계로 변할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그 많은 일을 처리하는 순간은 지옥으로 변하고 안절부절 노심초사의 마음으로 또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화도 잘 내게 되고 무척 예민해지게 되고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는 주변의 사람들은 또한 불안한 시선을 갖게 될 것입니다. 본인도 내가 왜 그런 일을 많이 욕심을 부려서 어, 그렇게 받았을까라고 하는 자책을 대단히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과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정말 그 안정된 믿음과 또 평온을 주는 것도 대단히 큰 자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어떤 그 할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고려해서 자기가 일하고 있는 터전에서 맞게끔 어, 만족할 만치 또 자기가 해낼 만치의 일을 어, 적당히 해내는 그 자체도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커다란 자비를 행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 그, 어, 그 연구소에서 일을 좀 했었을 때 그때 업무량이 대단히 많아서 아침부터 저녁 열한 시 넘게까지 에, 뭐 보고서 작성해서 올리고 또 결재 맞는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러한 과정 중에서, 어, 너무나 사람들이 예스맨이 되다 보면은 앞에서는 좋지만은 뒤에서는 뭐 밤을 새야 되고 밤을 새서도 그 일이 끝나지 않다 보면은 본인도 힘들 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도 대단히 어렵게 처하는 경우를 많이 이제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 역할 분담이 적절하게 이루어져서 자기 처리할 수 있는 능력 많지만, 어, 이렇게 겸허하게, 에, 일을 수행해 나가는 것이 종국에는 전체를 위하는 길이다라고 하는, 에, 그런 생각을 많이, 에, 하게 됐습니다. 에, 자, 자기의 직분을 충분히, 에, 인식을 해서 본인과 더불어 모든 사람에게 아주 그 안정된 믿음을 줄 수 있는 것, 그것을 이 경에서는 두 번째로 커다란 자비다라고 하는, 예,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른 현명한 사람으로부터 비난을 살 만한 비열한 행동을 결코 해서는 안 된다. 모든 생물은 다 행복하라, 태평하라, 안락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에, 우리가 이 사는 이 사회는 치열한 생존 경쟁을 가지고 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도를 걷고 바르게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게 되면은 어, 대단히 손해를 보는 에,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될 것입니다. 에, 우리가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즉 피라미드라고 하는 구조를 통해서 봤을 때 이 상층부다라고 하는 것은 하층부를 딛고 서 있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즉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남의 고통을 수혈받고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된다는 얘기가 되죠. 남의 아픔이 뒤에 있어야지만이 내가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수행자들은 올라가기보다는 내려오는 연습을 대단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러한 이제 구조적 모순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남의 아픔을 많이 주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그렇게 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적게, 가능한 한 조금 어, 대안적으로 어, 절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끊임없이 또 고민을 음, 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자비심의 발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높이 올라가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어떻게 하게 되면은 좀 더 절충해서 또 어, 타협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측면보다도 중도적 관점에서 절충이다라고 하는, 즉 가능한 한 올라가기보다는 내려오는 그런 연습을 많이 그 해야 되는 음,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그 뭔가 인과응보의 결과론적인 토대 속에서 에, 우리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clears throat> 이제 담장 밖으로 이제 솥불이 보이게 되면은 소가 지나가는 것이고, 그 굴뚝에 연기가 나게 되면은 불을 때린 것이죠. 자, 우리는 가능한 한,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러하다라고 하게끔 비춰진다라고 하는, 에, 그래서 우리가, 어, 뭔가 남에게 피해를 주게끔 된다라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일, 보일 때 우리는 그러한 부분들을 대단히 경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벌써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런 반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자비를 베푼다라고 하는 것은 가능한 한 우리가 한 발을 뒤로 뺀다라고 하는, 에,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게 되면은, 어, 아주 정확한, 어, 내용의 어떤 파악이, 에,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어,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떠한 생물일지라도 겁에 떨거나 강하고 굳세거나 가까이 살고, 어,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거나 모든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 라는 이런 축원을 해주는 것이, 에, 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잘 아는 아주 고도로 많은 수행을 하신 분이, 그래서 대단히 칭송을 많이 받았던 분이 계셨는데, 제가 가까이 뭐, 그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대단히 불합리한 부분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어, 비가 오게 되면은 이분은 이제 항시 그, 어, 비 오게 되면 우리가 이제 지렁이가 바깥, 바깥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지렁이를 그 빗자루로 이렇게 쓸어내서, 어, 안 보이는 곳으로 이렇게 비, 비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밟아 죽여요. 이렇게 밟아 죽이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살생중재 금일참회. 한번 딱 밟아 죽이고 살생중재 금일참회, 또 한번 밟아 죽이고 또 살생중재 금일참회. 한 스무 마리나 되는 이런 지렁이를 전부 밟아 죽이면서 살생중재 금일참회 하면 끝이에요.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게 되면은 그분은 나름대로 이 그, 어, 그 진리라고 하는 또 불교라고 하는, 어, 생명 존중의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각도에서, 어, 지렁이를 이렇게, 어, 그나마 이제 참회, 참회하면서 죽인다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합리화를 또 갖고 있겠지만은, 입장을 바꿔서 우리가 지렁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 합리화의 이면에 바로 생명의 담보로, 어, 이렇게 잡히게 되는, 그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런 모습이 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진정한 자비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또 진정한 우리가 불교에 있어서의 깨달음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의 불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원적 대립구조, 즉 우리 사람과 생물이다라고 하는, 또 잘난 것과 못난 것이다라고 하는, 선과 악이다라고 하는 대립구조의 이원적 틀 속에서 어떠한 사물이나 어, 대상들을 바라봤을 때 이러한 잘못된 불합리한 부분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렁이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 생명을 가진 또 부처가 될 수 있는 똑같은 존귀한 존재라고 이론론적인 시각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 많은 분들은 또 특히 이제 서구 종교에서 얘기하는 어, 또 paradox of grace라고 하는 어, 이렇게 그 역설적인 은총, 즉 은총의 역설, 모순이다라고 하는 예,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종교에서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예, 같습니다. 자기 합리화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많이 경계해야 되고 해체시켜야 되는 예, 그런 어떤 우리가 책임감을 또 가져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생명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눈에 보이는 또 눈에 보이건 눈에 보이지 않건 모든 그 생명체를 갖다가 동일시 존귀하, 존귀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위해서 행복하고 잘 살게끔 하는 그런 축원을 우리가 갖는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바로 큰 자비심의 어떤 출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불자님들도 여름에 파리를 죽인다거나 또 모기를 죽일 때 한 열 마리 죽일 걸 한 다섯 마리로 줄이고 다섯 마리 죽일 걸 한, 한 마리로 줄이면서 가능한 한 마음의 자비심을 더욱더 많이 길러 가야, 가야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입니다. 어느 누구도 남을 속여서는 안 된다. 또 어디서나 남을 경멸해서도 안 된다. 남을 골려줄 생각으로 화를 내어 남에게 고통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이죠. 자, 오늘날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장을 많이 합니다. 즉, 거짓말을 진짜인 것처럼 확대 생산을 많이 하죠. 시간이 지나면 자기가 하는 모든 거짓말이 진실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돼요.
이런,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진행되게 되면은 거짓말을 하고도 이것을 거짓말이 아니라고 하는 자기 암시적 착각에 이제 빠져버리게 되죠. 그래서 시간이 더 지나버리게 되면은 거짓말과 그 다음에 그 일상적인 얘기가 혼재돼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느 것이 거짓말이고 어느 것이, 어느 것이, 어, 그 진실된 얘기인지는 말하는 자기 자신도 모르게 될 정도로 이렇게 커다란 이 그 <clears throat> 오류에 이제 빠지게 돼버리죠. 그래서 거짓말을 해도 진실을 하게 돼도 어, 그 어느 누구도 이제 믿지 않게 되는 에, 그런 부분으로 이제 에, 쭉 가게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우리가 교통, 그 자동차로 비유하게 되면은 결국은 그, 그 중앙선을 넘어, 중앙선을 넘었다가 다시 왔다가 넘어갔다가 왔다가 하다가 결국에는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교도소에 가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 하나 한결같은 특성은 뭐냐면 거짓말을 거짓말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거짓말이 왜 그러냐면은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는 어, 진실인 것과 똑같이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어, <clears throat> 자, 진정한 자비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짓말하게 되면은 남이 그만큼 고통받기 때문이죠. 고통이라고 하는 부분을 남에게 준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절대적으로 어, 이 자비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 토대 위에서는 성립할 수 없게 되는 에, 그러한 이제 구조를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에, 불자님들도 가능한 한 거짓말을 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 번 하면은 다섯 번으로 줄이고, 다섯 번 하면은 한 번으로 줄이고, 한 번 하게 되면은 어, 안 하게 되는 것으로 단계적으로 줄여나가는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어, 자, 이제 <clears throat> 다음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마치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아끼듯이 모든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한량없는 자비심을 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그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또는 나무나 꽃, 에, 에, 기타 이제 뭐, 어, 고추나 배추나, 아, 아니면은 뭐 벼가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거름이 되겠죠. 자, 이 부모님의 역할, 특히 어머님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름과 같은 자양분의 어떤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흔히, 흔히 우리가 자모라고 하는, 자비스러운 어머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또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를 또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식 사랑이 대단히 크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자식들은 부모님에 대해서 어 그 사랑을 어 또 그 자비스러운 마음을 잘 알지 못하게 되죠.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에 그것을 깨닫게 되는데, 깨닫고 나서는 부모님은 어 세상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안타까움이 더욱더 큰 것이죠. 근데 뭐 돌아가셔서 뭐 크게 제사를 뭐 지내고 또 부모님을 위해서 어 크게 뭐 어 이런 큰 행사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어 살아생전에 하실 때만 하실 때가 가장 그 어 큰 효도가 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부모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는, 이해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바로 자비라고 하는 것은 어, 정확히 우리가 파악하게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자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가치로도 매길 수 없는 무한한, 그리고 끊임없는, 에, 그러한 그, 어, 위하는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전에 미국에서 어, 어떤 이사를 하는 분이 삼 층에서 이삿짐을 내릴 때, 에, 그 피아노를 옮길 때 잘못하다가 피아노가 아래로, 아래층으로 떨어지게 됐는데, 그때 그 떨어지는 곳에 그 자기 딸이 있었는데, 에, 어머니가 달려들어서 그 피아노를 갖다가 두 손으로 번쩍 드는 초인적인 힘을 어, 어머님의 그 자비스러운 마음에서는 발휘할 수 있게 되는, 에, 것이죠. 자, 자비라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 자비의 장에서는 뭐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에, 부처님께서는 어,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자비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것들에 근거해서 우리가 어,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에, 그러한 기준점과 등대를 어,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불자님들께서도 어, 마찬가지로 이러한 음, 기준과 토대를 에, 마음속에 명확히 인식을 해서 어, 꼭 실천을 어, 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에, 가지면서 오늘 그 이 자비의 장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